나는 못해. 하지만 예수님 이름으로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기도할 때 마지막에 기도 뭐라고 합니까? 기도할 때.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러잖아. 그죠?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을 앞뒤 배울 수 없지만 예수님이 중간에 매개체가 돼가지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나를 연결시켜주는 다리가 됨으로써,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룩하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렇게 기도 마치는 거예요. 우리는 못하니까, 우리는 죄인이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 마찬가지로 사람으로서는 귀신을 못 쫓아내. 그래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 알려드립니다. 혹여나 살아가다 보면은 대단한 무서움이나 두려움이나 공포가 올 수 있습니다. 이게 영이 주는 공포가 있어요. 사람이 주는 공포 말고, 뭐 사람이 직인디 칼 이러는 거 말고 아무도 없는데 막 굉장한 공포가 올 수가 있고 막 귀신적인 그런 힘이 느낄 때가 있어요. 그때는 내 혼자 힘으로 이겨내려면 안 됩니다. 영적인 존재를 우리가 이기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그때 어떻게 하시냐면은 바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요거처럼 한번 해볼까? 똑같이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라고 하면 됩니다. 아셨습니까? 예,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떠나가라! 이렇게. 응? 강하게. 아셨죠? 사탄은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대할 필요 없어. 어? 사탄님 나에게서 떠나가 주실래요? 이러면 안 된다는 말이야. 아셨죠? 단호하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떠나가라! 이렇게 강하게 담대하게. 예수님이 들어가기 때문에 떠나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을 놓고 안수할 때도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안수할 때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만병의 대의사가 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사탄 마귀는 이 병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살다가 혹여라도 그런 경우가 있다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셨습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귀신아 사탄아 나에게서 묶임을 놓고 떠나가라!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합니다. 강하게 해야 됩니다. 아셨습니까? 자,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뭐야? 그랬더니 나오라 하니, 그러니 어떻게? 같이 읽어봐.
귀신이 즉시
귀신이 어떻게? 즉시. 알았죠? 즉시 중요해요. 귀신이 띄엄띄엄이 아니고 그 즉시 그 여종에게서 나가버렸습니다. 자, 그 종에서 그 여종이 귀신의 힘으로 점을 잘 쳤는데 이제 귀신이 떠나가 버렸으니까 점이 쳐지나 안 쳐지나? 안 쳐져요. 점이 안 돼. 그러니까 누가 화날까 이제? 돈 못 버니까. 누가 돈 못 벌어? 주인이 돈 못 벌잖아. 그러니까 주인이 화가 나지. 돈 못 벌게 됐으니까. 이제 요정이 와도 누가 와도 맞추지도 못하고 점도 못 보고 다 틀리는 거야. 그러니까 누구 한번 떠나갈 거 아닙니까? 떠나가니까 이 주인이 이제 화가 났어. 돈을 못 벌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 주인이 어떻게 하냐면은 이 바울과 실라를 고소합니다. 관청에다가. 어떻게 고소하느냐? 사람들 우르르 몰고 같이 가가지고 자기 다른 사람 있을 거 아니야. 같이 가가지고 이 사람이 이상한 그걸 종교를 갖고 와가지고 우리를 현혹한다, 꼬신다, 어? 그리고 우리한테 이상한 걸 가르친다. 우리로 하여금 이상한 데 빠져들게 만든다 하고 고소를 합니다. 그 고소 받아서 관청은 어떻게 해야 돼? 관에서는 사또께서
그치.
뭐라고 명하느냐 이렇게 합니다. 뭐 재판 따지도 않았어. 따지도 않고 무조건 하고 그 말 듣고 여러 와서 막 말하니까 갖고 묶고서는 저자들 옷을 벗겨라. 그리고 매우 쳐라. 이렇게 한 거예요. 우리나라는 매우 쳐라 뭘 쳐? 곤장 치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 나라는 곤장 치는 게 아니죠. 우리나라도 물론 체벌이 많아요. 회초리도 있고, 어? 뭐 장형, 태형 뭐 이래가지고 많이 있는데 이 나라는 채찍으로 사람을 때리잖아요. 옷을 벗겨놓고 묶어놓고 기둥에다 묶어놓고 채찍으로 때려요. 그래 때렸어. 그리고 난 다음에 감옥에다 가둬버린 거예요. 감옥에 가뒀는데 그 고통을 당하고 바울과 실라가 뭐 했을까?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랬을까? 그 고통 당하고 그 감옥에 갇힌 몸으로 기도했어요. 찬양했어요. 이들을 많이 때린 후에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었다고 하는데 깊은 옥이라는 게 보통 이때 당시에 감옥은 지하 감옥 같아요. 그 다음에 발에다가 뭘 채웠다? 예, 24절에 보니까 차꼬라 돼 있는데 발 족쇄 말하는 거야. 이렇게 우리 칼처럼 칼 같은 거 있잖아. 그거 목에 이렇게 끼우는 거. 그 춘향전 보면은 사또 하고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끼우는 거. 그런 걸 발에다 끼워 놓. 그걸 차고라고 보통 하죠. 예, 그걸 발에다 발 두 개 넣고 이렇게 탁 끼워 놓잖아. 잠가 놓잖아. 도망 못 가게. 예. 불편하죠. 잠잘라면 얼마나 불편해. 그래 놓는 거야. 자, 그래 놨는데 그 상태에서, 그 묶인 상태에서, 꽁꽁 묶인 상태에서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고 기도한 거예요. 이게 찬송하고 기도할 일이야? 하나님 복음 전한다고 하다가, 그죠? 하나님 복음 전하다가 묶여갖고 얼마나 아프게 채찍 갖고 맞아봐. 뭐 한번 그 3cm 자라 맞아도 아픈데 채찍으로 맞아봐. 얼마나 심하게 맞았냐면 상처가 깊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나와. 나중에 이 간수가 이들을 상처를 치료해 주는 거 봤을 때는 상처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온몸 채찍 때문에 살이 막 탁탁 터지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상태에서 기도가 나오고 찬송이 나오겠냐고. 근데 그 상태에서도 바울과 실라가 찬송을 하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온 죄수가 듣도록 찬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 믿으니까 맨날 뭐 꽃길만 걸을 것 같지, 맨날 좋은 일만 생길 것 같지. 아니에요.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누구에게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지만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세상 속에 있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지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일도. 뭐 교통사고도 날 수가 있고, 에? 뭐 뜨거운 물 마시다가 뒤일 수도 있고, 어? 나처럼 지금 다리가 뼈가 부러질 수도 있고, 세상 속에 있기 때문에, 세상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그 때가 됐는데, 야, 예수 잘 믿는 사람인데 죽을 수도 있고, 천사 같은 사람인데 왜 죽었을까? 저런 사람을 살려놓고 저런 악한 사람을 하나님 안 잡아가고 왜 저런 천사 같은 사람을 죽겠을까? 우리 이럴 수 있잖아. 할 수 있다는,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럴 수 있어요. 지난번에 기억나나? 내가 했던 거. 죽음은 사명의 종착역이다. 기억나나요? 기억 안 나면 유튜브에 올라가 있으니까 그 유튜브를 한번 봐요. 내가 받은 사명이 다하는 순간 내 생명이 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선하고 착한 사람은 오래 사는 게 맞을 것 같고 악하고 못된 사람은 빨리 죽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의 법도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법도는 뭐냐? 하나님께서 내가 태어나게 하셨을 때 주신 사명이 있어. 내게 주신 그 사명이 내가 다 완수하면 그때 하나님이 천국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 봤을 때는, 야, 저 사람은 참 더 살면 좋겠는데 저 사람 더 살아야 되는 사람 같은데 왜 죽었지? 라고 하더라도 하나님 입장에 봤을 때는 뭐야? 그 사람은 그 사람이 태어나서 해야 될 사명을 다 감당했어. 야, 저분은 참 예수님 잘 믿는 목사님이고 예수님한테 정말 헌신하는 뭐 장로님이고 권사님이고 집사님이신데, 아, 저런 사람 왜 죽었지? 이럴 수 있다면 우리 생각에는. 그런데 그건 우리 생각, 인간 생각이고, 하나님께서 뭐냐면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어주신 사명을 다 했으면 데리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의 사명이 뭐야? 온 인류의 구원이잖아. 그죠? 그 구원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지잖아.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해야만 구원이 이루어지니까 하나님이 십자가에 예수님을 달려 돌아가시게 했어. 그랬을 때 그래가 천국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예요. 다 마찬가지. 그들의 사명이 끝나면 데리고 가. 예수님을 팔아먹었던 가룟 유다도 보세요. 그의 사명이 뭐야? 예수님 팔아먹는 거였어. 그러니까 그의 사명이 예수님 팔아먹는 걸 다 했어. 그리고 어디 됐어? 목매달아 죽었잖아. 그렇죠. 목매달아 자살. 자살도 하나님 데리고 가는 거니까 자살해서 죽었잖아. 그의 사명이 끝나는. 그러니까 여러분과 내가 살아있는 이유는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명이 아직 안 끝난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아직 안 끝났어. 우리가 할 일이 남아있다고. 우리가 할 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 살려놓으신 거란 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는 그 생각을 해야 됩니다.
바울과 실라가 매를 맞고 살이 터지고 찢어져서 피가 나고 아프고 착고가 째워져 가지고 감옥에, 지하 감옥에 갇혀 있는데 불구하고 찬양할 수 있었던 것. 뭐? 아직은 내가 사명이 남았다. 이 찬양을 함으로 세상의 사람들 거 아니야. 저 매를 맞고 억울하게 잡혀가지고, 우리는 죄라도 짓고 잡혀와 있지만 저 사람들은 죄도 없이 잡혀가지고 매 맞고 살 찢어져 갔는데도 불구하고 저기서 막 불평불만 원망하고 막 고함 지르고 막 울고 두레하는 게 아니라 찬송하고 기도한다. 저 찬송하고 기도가 누구한테 하는 거지? 하나님한테 한다? 그들에게 뭐야? 그들 봤을 때는 하나님도 어떤 분이지? 나도 하나님 한번 믿어볼까? 이래 되는 겁니다. 바울과 실라는 자기의 사명이 아직 안 끝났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했습니다. 그랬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그때 지진이 난 거야. 지진이 나가지고 이 옥터가 다 흔들려 버린 거예요. 옥터가 흔들리면 뭐 돼? 지하라고 하면 위에 막아놓은 석가래 같은 게 다 떨어질 거 아니야. 다 무너질 거 아니에요. 다 무너질 거 아니야. 그리고 성경에 보면 발목에 차고 있는 또 손에 묶어놓은 몸을 묶어놓은 줄조차 다 풀렸다고 돼 있어요. 베드로도 그런 있었어. 베드로도 묶여갖고 양쪽에 살살 차갖고 간수들하고 잠자는데 그런 일이 발생됐었어요. 근데 지금 바울도 그런 일이 발생돼요. 하나님의 때에 따라 가지고 지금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 안 하시는 것 뿐이야. 지금은. 근데 이때는 이렇게 해야만 됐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고. 자, 그래서 묶인 사람들 다 풀려버렸어요. 그리고 옥문이 다 부서져 버렸어. 그러면 옥에 갇힌 사람들 어떻게 할까? 뭐 할까? 탈옥하지, 당연히 이제. 아이고, 그냥도 탈옥하고 싶은데 옥이 다 무너지고 묶인 게 다 풀렸는데 왜 탈옥을 안 해? 탈옥하지. 다 탈옥하는 거예요. 그걸 본 간수가 어디 될까? 그걸 본 간수가 자살하려고 그랬어요. 왜? 자기의 맡은 임무가 간수로서 죄수 지키는 건데 죄수가 다 탈옥하면 누구 책임이야? 자기 책임이잖아. 그러면 자기 책임으로 처절하게 처형당할 거거든. 그땐 그래서 법이. 그러니까 이 간수가 내가 억지로 처형당하기 전에 차라리 내 고통받고 매맞고 재판받고 얻어맞고 고통받고 이러다가 어차피 죽을 거거든. 그러니까 내 차라리 내가 죽자고 칼로 찔러 자기를 자살하려고 그랬어요. 그 자살하려고 할 때에 그때에 이 바울이 소리를 지릅니다. 28절 보세요. 바울이 크게 소리 질러 가로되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여기 있다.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둘이는 도망 안 갔을지 몰라도 나머지 죄수 도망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머지 도망 아무도 안 간 거야. 왜 그럴까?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고 기도하는 모습에 하나님 영이 임하여 감동받았다는 얘기지. 악한 생각이 있었으면 도망갔을 텐데 그 찬송과 기도 소리에 악한 생각이 따라가고, 응? 그전에는 내만 살면 된다 생각했는데 내가 도망가면 저 간수가 죽는 생각이 남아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물론이거니와 거기 갇힌 모든 죄수들이 그대로 다 남아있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바울이 말하는 거야. 야, 칼 빼! 칼 집어넣어, 칼 집어넣어, 칼 찌르지 마!
우리 다 여기 있다. 도망 아무도 안 갔다. 우리 다 여기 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이 모습을 보고 누가 감동받을까? 간수가 얼마나 감동받겠어. 그죠? 자기 생명 은인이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이 간수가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자기 집으로 갑니다. 가서 다 씻겨줍니다. 맞은 데를 치료해줍니다. 그때 뭐 치료, 누가 때리고 피나고 막 찢어지는 그냥 그대로 처박아 놓는 거지, 감옥에. 그래 갖고 와서 상처 씻기만 해도 소독이 돼. 소독하고 씻어갖고서 합니다. 그리고서 간수가 말합니다. 금방은 위치가 아니었잖아. 임마 전마 막 이랬을 거 아니야. 근데 하나님의 감동이 임한 거죠. 뭐라 말합니까? 선생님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랬더니 바울이 대답하는 게 오늘 우리가 외우려고 했던 이 말씀입니다. 외워보자. 시작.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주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너의 가정이, 여기 너의 식구들이 다 구원에 이를 것이다. 아까 자기 뭐야? 죽음에 이르라 그랬잖아. 근데 그 죽음이 변하여 구원에 이르는 길이 뭐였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요 말씀을 우리는 기억을 꼭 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뭔가가 있어. 그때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내 눈으로 바라보고 인간의 생각에서는 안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아직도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뭔가가 있어. 열심히 살다가 하나님 모습 보여주면서 살다가 뭐 알아주든 말든 내가 열심히 바르게 살다가 죽었어. 야, 저 사람 참 하나님 잘 믿다 갔는데 내가 하나님은 잘 모르지만 저 사람 보니 내가 하나님 믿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게 누구한테 했어. 그게 사명이었어. 그럼 그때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때. 그걸 깨닫게만 해가지고도 야, 저 사람 참 진짜 예수님 바로 믿었어. 잘 살았어. 깨닫게 했잖아. 데리고 가는 거야. 그거를. 근데 그거를 생각을 잘못하면은 왜 세상에 악한 사람들은 안 죽게 하고 저 선한 사람만 죽게 할까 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우리 인간의 생각이고 우리 하나님의 뜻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뜻은 몰라요. 하나님 뜻이 어디까지인지는 몰라. 그래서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겠습니까? 예수밖에 구원 없다는 겁니다. 예수밖에 구원 없다. 그렇잖아. 천국 가는 길은 어떻게 가? 돈으로도 못 가요? 예, 선행해서도 못 가요? 착한 일 한다고 가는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야. 뭐 예수 보혈의 피로 내 죄가 씻어질 때만 내가 천국 갈 수 있는 겁니다. 내게 죄가 있어. 무슨 죄? 원죄. 아담과 하와가 지어서 유전되어 오는 원죄. 그다음 또 내가 살아오면서 스스로 지은 죄, 자범죄, 이 두 종류 죄가 있어. 그렇죠? 자, 천국은 어떤 사람이 갑니까? 천국은 죄 있는 사람이 갈까? 죄 없는 사람이 갈까?
죄 없는 사람.
죄 없는 사람이 가지. 자, 그런데 보자. 태어나부터 원죄 갖고 태어났지. 살아오면서 거짓말하고 속이고 감추고 어쩌저쩌고 했던 적이 많잖아. 내가 지은 죄, 그 자범죄 있지. 천국 가나 못 가나? 못 가지. 못 가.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선한 일을 착한 일을 한다 해서 원죄 없어지지 않아. 내가 아무리 지금 뭐 어떻게 한다 해가지고 내가 뭐 남에게 돈을 주고 어떻게 한다 해가지고 내가 옛날에 내가 남의 돈 뺏어간 거 그거 없어지지 않아. 그렇죠? 안 돼. 그 방법이 뭐냐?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죄를 누가 가져가야 돼. 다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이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판사가 벌금 500만 원 땅땅땅. 만약에 벌금을 못 갚으면은 하루에 뭐 5만 원씩 해가지고 100일 동안 뒤에 그 노동에 처한다. 때렸어. 때렸어요. 그럼 500만 원만 내면 돼. 나갈 수 있어. 내가 500만 원 없어. 못 나가. 몸으로 해야 돼. 그죠? 자, 몸으로 떼어갖고 100일 동안 일해서 일하면 다 까졌잖아. 그럼 죄 없으면 됐지. 그럼 나갈 수 있겠죠. 그런데 간수가 오더니 하는 말이, 에이, 몇 번 아무개치 나오시오. 당신 집에 가시오. 그러는 거야. 왜요? 그러니까 당신 아버지가 500만 원 만들어 와가지고 법원에 돈을 공탁했기 때문에 당신 나가도 돼요. 나가요. 이래. 근데 이 사람이 그 말을 듣고, 아, 그래요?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요? 그 말을 믿고 나가면 되지. 근데 믿음이 없으면 돼. 에이구, 말도 안 되는 하고 있네. 우리 아버지가 왜 날 위해 돈을 주는데? 어? 우리 아버지 그럴 사람 아니거든. 그래갖고 우리 아버지, 어? 날 위해서 그럴 사람 아니야. 당신 지금 내 나가라 해놓고 탈옥죄 덮어줄라 그러지. 하고 안 믿어. 안 나가. 뭐야? 병신이지. 그렇잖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가져가가지고 십자가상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아까 같이 피와 같이 붉은 죄를 하얗게 씻겨줬다고 하는데, 그래서 너는 이제 천국 간다라고 하는데 이제 나가라, 천국으로 가라 이러는데 그 말 못 믿어가지고 설마 그게 말이 되나 이러고 계속 그 안에 있으면 죄 중에 있는 거잖아. 그래서 뭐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천국은. 예. 그래서 입으로 시인하여 의에 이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입으로, 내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이 땅에 오셨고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땅에 돌아가셨고 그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내 죄를 다 가져가셨기 때문에 나는 죄가 없다. 그걸 나는 믿는다. 이렇게 하면 그의 죄는 없어지는 것이고 천국 가게 되는 것이고, 근데 그 말을 못 믿으면 아까 몽충이의 아들처럼 계속 죄 중에 있는 것이고, 그럼 어디가 지옥 가는 것이고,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뭐 힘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이 아니면 이 말을 못하게 해요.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 믿으니까 말이 쉽잖아. 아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갖고 예수님 보내셔갖고 내 죄 도말시켜서 날 천국 가게 하셨다. 말하면 되잖아. 믿어지잖아. 근데 이 말을요, 죽어도 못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전도해 보면 알아. 죽어도 안. 선생님 제발 그냥 따라 한 번만 하세요. 말 한 번만 따라 하세요. 자, 하나님께서 당신 나의 죄를 죄하고 천국 가게 하려고 예수라는 사람을 보내갖고, 어? 내 죄가 없어지고 난 천국 갑니다. 요 말 한 말만 하세요. 절대 안 해. 죽어도 안 합니다. 그때 보면 아, 하나님이 택한 백성, 안 택한 백성이 있구나 걸 알게 돼. 안 해요. 희한하다니까. 아, 빈말이라도 하면 되잖아. 선생님 제발 빈말이라도 한 번만 하세요. 안 한다니까. 그러니까 택한 백성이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 말이. 그냥 말이 아니에요. 절대로. 그래서 자, 구원이 어디 있냐고 물었던 이 간수에게 말했던 것, 주 예수를 믿어라. 딴 거 믿지 말고 예수 믿어라. 그럼 네 죄가 없어지니까 천국 갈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비록 이 땅 속에 있지만 이 땅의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판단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쫓아가는 거예요. 기도가 뭐냐? 기도가 하나님 뭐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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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해가지고 내 거를 만들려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뭐냐? 하나님의 뜻에 맞춰가는 거야. 하나님, 내가 이걸 하고 싶은데 하나님 이거 주세요. 안 줘. 이게 아닌가 보다. 하나님, 제가 이거를 이렇게 찾아가는 겁니다. 그게 기도예요. 그게 기도고 그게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언제 다 할지 모르지만 우리 사명이 다 하면은 또 어떤 사명이 우리는 잘 모르잖아. 근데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있어. 그래서 그 사명이 끝나는 날 하나님이 우리를 데려가십니다. 그때와 그 시는 아무도 알지 못해. 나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알아. 예수님 오는 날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 내 주관, 내 생각, 내 뜻대로 하려 하지 말고 하나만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피로 내 죄가 사하여졌다. 나는 천국 백성 되어졌다. 나는 이제 천국 갈 담대함을 얻었고 난 천국 갈 준비가 되어졌다는 걸 믿고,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운행하시는 것은 우리 인간이 판단하면 안 된다. 자, 봐요. 저 사람은 죽을 사람이 아니야. 근데 죽었어. 우리는 죽을 사람 아닌 거 죽어서 억울한 것 같은데, 자, 이럴 수 있어요. 그 사람을 더 놔두면은 하나님은 아시잖아. 더 놔두면 저 사람이 더 안 좋아져.
죽음의 고통을 막 엄청나게 겪다가 가야 돼. 모든 식구들한테 피해를 끼치고 피해 끼치고 돈 다 날려먹고 다 하고 나고 죽어야 돼. 그게 좋으나 아니면 깨끗하게 싹 가는 게 좋으나. 우리 봤을 때는 왜 죽었지? 하나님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볼 때는 저 사람 어차피 이제 죽어야 되는데 살려놔. 그러니까 그만 목숨만 걸어놓으면 어디? 중환자실 비용 나가고 식구들 고생하고 다 그렇잖아요. 그것도 고생이잖아. 그러지 않고 하나님이 이제 고생했다. 그만하면 됐다. 이제 더 이상 고생하지 말자 하고 하나님이 싹 데려가시면 얼마나 행복한 거야. 그도 행복하고 그 주위도 행복하고 가정도 행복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좋을 때 데려가시는 거예요. 가장 좋을 때. 내 생명이 다 하는 것도 언제 다 하는 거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택한 백성이라면 내가 가장 좋을 때 하나님이 데려가십니다. 아셨죠? 내가 고통받게 해서 하면 데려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 고통받게 하고 막 오래 사는 사람 있지? 야, 오래 살아 장수한다. 아이고, 결골골 결골 오만 피해주면서 그게 사는 거야, 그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은 때로요, 하나님 택하지 않은 백성을 있잖아요. 도로 고통 주면서 힘들게 하면서 이 땅에서 막 고통 겪게 하다가 그러다 지옥에 태웠다고 본다니까. 그런다니까. 우리가 그래서 뭐 해요? 성경에 보니까 범사에 뭐하라? 감사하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에게 제일 좋은 것만 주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 하나님 우리에게 제일 좋은 거 주시는 분입니다. 그걸 믿어야 됩니다. 예수까지 자기 독생자 예수까지 주신 분인데 뭘. 선생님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이 살아서 역동하고 움직여서 우리 심장을 움직이고 우리 마음을 움직여서 이 말씀대로 이 땅에서 우리 이 땅 사람들 천국 사람들이니까 이 땅에서 승리함을 얻는 거룩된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